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여덟 번째 묵상, 전적인 무능에서 전적인 은혜로. 교리문답 제8문답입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부패한 본성 가운데서 어떤 선한 일도 할 수 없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우리는 어떤 선도 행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6절로 8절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6장 44절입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에베소서 2장 4절로 6절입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제7문답에서 우리는 아담의 타락 이후 모든 인류가 죄의 본성을 가지고 태어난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질문은 당연합니다. 죄인인 우리는 선을 행할 수 있는가? 오늘 제8문답은 그 질문에 대해 단호하게 답합니다. 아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어떠한 선도 행할 수 없다. 이 대답은 인간의 전적인 무능을 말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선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찾고 회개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것은 단지 연약함이 아니라 영적 죽음입니다. 로마서 8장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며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않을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할 수 없다는 말이 무겁게 다가옵니다. 하지만 복음은 이 현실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무능의 깊이를 인정할수록 하나님의 은혜는 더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요한복음 6장에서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이끌지 않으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구원은 결코 인간 쪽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붙드셔야 비로소 우리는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 진리는 신자를 교만하게 만들지 않고 오직 감사와 의존의 자리로 이끕니다. 나는 나의 결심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불림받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에베소서 2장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죽은 자는 스스로 일어날 수 없습니다. 거듭남은 오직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하나님을 알고 믿고 사랑한다면 이 모든 것이 전적인 은혜의 결과인 것입니다. 이 교리는 겸손의 뿌리가 됩니다. 나는 믿음이 좋아서 구원받았다는 자랑이 사라집니다. 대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이 나를 살리셨다는 찬양의 고백만이 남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다시 성령을 의지해야 합니다. 성령님 없이는 선한 말도 거룩한 생각도 작은 순종 하나도 불가능하기에 아침마다 겸손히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주님, 오늘도 나를 살려주십시오. 오늘도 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이 찬양 마음과 입술로 부르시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기도드립니다. 주님, 제 안에는 하나님을 향한 선한 능력이 없습니다. 제 의지와 노력만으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저를 새롭게 하시고 은혜로 붙드셔서 오늘도 주 앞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저의 말과 마음과 걸음을 주님이 이끄시고 선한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오늘도 성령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